자, 여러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덩어리 갓대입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제 어깨 운동 리액션 지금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갓대가 이제 어깨를 왜 이렇게 하는지 또 어떻게 하는지 또 이런 걸 세세하게 하나하나 이제 제가 영상 하나씩 보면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 서론이 길면 안 되죠. 이제 바로 한번 가보시죠. Go! 자, 처음에 보면은 이제 side lateral raise를 저 하고 있거든요. 예, 이게 무게 같은 경우는 제가 4kg에서 5kg로 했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가볍게, 네, 한 20개에서 30개 이제 선피로 개념으로 이제 사이드를 이제 해주는 방식으로 이제 가볍게 해가지고 이제 20, 30개씩 해서 많이 세트 수도 많이 안 해요. 한 3세트 정도에서 많게는 4세트 정도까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는 15개는 풀로 진행을 하고요. 이제 나머지 15개는 이제 조금 이제 가동 범위를 제한해서, 예, 짧게 짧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3세트를 딱 해주면 어깨가 다 풀려요. 그리고 이제 측면 쪽이 이제 확 일어나요. 예. 그러면서 이제 약간 지금 사이드 할 때 원래는 옆으로 하는데 약간 앞으로 빼서 그냥 그대로 대각선으로 올렸죠. 이러면은 이제 어느 정도 전면도 개입도가 조금 있기 때문에, 예, 어깨 전체를 이제 활성화 시켜주는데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한번 요렇게 지금 요새 좀 루틴을 좀 바꿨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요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은 극강의 펌핑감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한번 참고 한번 해보세요. 자, 두 번째 운동은 이제 프레스죠. 이제 스미스에서 밀리터리 프레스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올리고 있어요. 천천히 내렸다가 그대로. 예, 여기서 이제 조금 달라진 점은 이제 원래 평소에 제가 조금 좁게 잡았어요. 조금 이제 중량을 친다고 지금은 좁게 잡았는데 지금 여기 이제 무게가 80이거든요. 이제 80kg로 저렇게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지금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잡는 것보다 조금 더 넓게 잡아요. 넓게 잡은 상태에서 전면의 개입도를 극강으로 올리기 위해서, 예. 그리고 가동 범위도 웬만하면은, 예, 밑가슴에 대었다가 끝까지 올린다는 방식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개수는 8개에서 10개 혹은 12개. 그래서 처음에는 한 12개까지 되는데 이제 한 세트 수가 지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12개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잠깐 한 8개 하고 내려놨다가, 예, 다시 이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80일 진행을 했고 이제 두 번 이제 한 2, 3세트 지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무게를 좀 올려서 100kg로 이렇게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이제 관장님께서 보조를 좀 해주시고 계신데 감사하게도 저렇게 무게를 치더라도 정확하게, 예, 정확하게 내려서 가슴을 살짝 찍었다가 저렇게 올라가는 방식으로, 네, 저렇게 해서 지금 이제 100kg 같은 경우는 승모근까지 같이 으쓱하면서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올리시면은 조금 더 이제 잘 올라가요. 그런데 이제 손의 넓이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도 보시다시피 거진 이제 80kg하고 동일하게 저렇게 잡으면은 진짜 전면의 개입도를 극강으로 올릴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원래 평소에 잡는 것보다 조금 더 넓게 잡은 상태에서 최대한 허리를 붙인 상태에서 이제 그대로, 예, 완전히 풀로 해서 저렇게 요즘에는 이제 좀 많이 수정을 했죠. 어깨 운동 자체도. 예. 원래 이제 예전부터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지금 갓대 자세가 많이 바뀌었구나 하는 걸. 근데 100kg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6개 내지 8개 정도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새는 이제 저렇게 메인 세트 운동 끝나고 나면은 무조건 드랍으로, 예. 예를 들어서 100kg를 했으면은 100kg, 80 그리고 60 해서 무조건 드랍으로 이렇게 해서 운동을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민 프레스죠. 또 이제 behind neck press, 이제 스미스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백 프레스라고도 부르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이거는 거진 이제 완전히 바를 완전히 끝으로 잡아서 완전히 이제 측면, 완전 측면만, 측면 개입도만 극강으로 올리는 방식으로 하고 있고, 원래 가동 범위보다 이제 조금 더 이제 완전히 목을 살짝 찍은 상태에서 눌러준 상태에서 그대로 이제 올라가는 방식으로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이제 보면 저는 가동 범위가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근데 가동 범위가 이렇게 안 나오시는 분들이나 어깨 관절이 유연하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 제 방법 자체를 따라하는 게 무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법은 그대로 따라 하시되 가동 범위는 본인들이 이제 조금 조절하셔서 이제 본인 이제 맞게끔, 자기 몸에 맞게끔 이렇게 조절하셔야 돼요. 저는 이게 지금 풀 가동 범위를 해도 제가 어깨에 무리가 안 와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네, 그대로 내렸다가 올리는 방식으로. 저렇게 해도 지금 비하인드 완전히 밑으로 찍었다가 올려도 저는 이제 크게 무리가 없어요. 근데 이제 요 방법만 보고 갓대 저렇게 하니까 이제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동 범위가 안 나오는데 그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계실까봐, 예, 그런 것만 주의해서 운동을 루틴을 조금 이렇게 변경해서 따라 해보시면은 굉장히 이제 좋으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보면 지금 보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제 비하인드 마지막 내릴 때 다 안 밀고 이제 힘들어 걸었잖아요. 끝까지 밀어놓고 쫙 버틴 상태에서 살짝 한 1, 2초 정도 버티다가 딱 내려주시면은, 예, 좋은데 지금 똑바로 안 하네요. 보면은 마지막에 이제 부들부들 떨면서 이 머리가 또 나오잖아. 머리가 나오면 안 되는데, 예. 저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고쳐야 돼요. 자, 세 번째 운동은 이제 덤벨 프레스, 덤벨 숄더 프레스인데, 이제, 이날 컨디션이 <laughs> 너무 안 좋았나. 어우, 진짜 안 밀리더라고요. 35kg거든요. 지금 35kg인데, 이제 너무 안 밀려서 한 제가 6개에서 한 8개인가? 한 8개 했나? 6개 했나? 지금 화면상에 아마 6개에서 7개 정도 한 것 같은데 너무 안 밀려가지고 제대로 하지를 못했어요. 예. 어우, 몇 개 못했구나. 예. 몇 개 했냐. 아, 정신력이 많이 흐트러졌는데요, 제가 지금. 예. 원래 40kg까지는 제가 그냥 무난하게 좀 한 6, 7개 미는 편인데 이날은 진짜 안 되더라고요. 3개, 4개, 5개. 아씨, 5개밖에 못했네. 아씨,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바로 이제 드롭으로 30kg 가지고 하는데 이것도 제가 몇 개 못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둘, 셋. 아이씨, 많이 못했네. 예. 끝나고 30kg로 조금 더 하긴 했는데, 예, 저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저거는 정신력이 조금 제가 조금 부족했습니다. 조금, 지금 훈련을 보니까 조금 후회가 되긴 하는데 조금 더 했어야 되는데 40kg로 저렇게 했으면 제가 이렇게까지 자괴감이 안 들었을 텐데, 아, 35kg로 저런 식으로 하고 있네. 굉장히 저거는 바람직하지 못한 행동이죠. 예, 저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뭘 힘들어하고 있어. 저거 하고. 자, 그리고 이제 사이드를 이제 중량으로 하는데, 네, 16kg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10개에서 12개를 진행을 했고요. 근데 이제 조금 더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안 올라가네요. 예, 이날은 정신력이 제가 문제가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죠. 좀 더 올려. 그렇지. 좀만 더 올려봐. 안 올라가네. 씨. 왜 올리다 말아 자꾸. 죄송합니다. 지금 자꾸 포징만 하려고 하네. 예, 올리다 마네요. 예, 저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좋아요. 예, 고중량을 했을 때 제가 12kg 진행하고 16kg를 진행을 했거든요, 사이드를. 그래서 조금 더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안 올라가네요. 이거 다음번에 제가 다음번에 또 한번 찍으면 아이씨, 안 올라가네. 예, 더 조금 강도 높게 이제 조금 더 완벽한 자세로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사이드 할 때는 이제 여기서 이제 어깨 선상보다 조금 더 위로, 이게 못 올라가더라도 어깨까지는 올라가야 돼요. 이게 지금 많이 내려오잖아요. 좀 더 올라가야 이제 극강의 펌핑감을 느낄 수 있는데 조금 잘못됐어요. 예, 조금 더 올리시면 좋아요. 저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굉장히 이제 저희 이제 헬스장에 이제 이제 Hammer Strength shoulder press가 있는데, 머신으로 된 숄더 프레스가 있는데, 저걸 이제 뒤집어서 저렇게 각도가 이제 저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뒤집어서 운동을 진행을 했는데, 어우, 측면 쪽에 굉장히 하드한 자극이 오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내렸다가 그대로 살짝 멈춘 상태에서 걸어놓고 그냥 그대로 천천히 밀어주고. 예. 이제 이 운동을 이제 보면은 이제 어우, 살짝 틀리네. 좀 무거웠나 봐요. 지금 100kg인가 120kg로 했거든요. 예, 100kg인가 120kg로 했는데, 예, 조금 무거웠나 봐요. 120인가? 잠시만요. 110, 100인가? 100이네, 100. 아, 100으로 했어? 저렇게 했어? 예. 살짝 멈췄다가 그냥 그대로 올리는 방식으로 해서 10개에서 한 12개 이렇게 진행을 했거든요. 예. 저렇게 해서 진행을 했는데, 예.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코어 안정화. 예. 가슴 흉곽을 너무 들지 말고 살짝 죽인 상태에서 잡아놓고, 이거를 너무 뒤집거나 너무 숙이면 안 돼요. 예, 그 상태에서 그대로 요 라인 유지해주면서 그대로 직각으로 올려주는 게 포인트. 예. 그러면 굉장히 측면 근육에 굉장히 이제 큰 자극을 느낄 수 있는데, 저는 좀 많이 흔들렸네요. 이게 지금 최대한 흔들리면 안 돼요. 좀 중량을 하다 보니까 좀 흔들렸는데 이날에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았나 봐요. 덤벨 프레스 하는 것도 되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지금 프레스 하는 게 되게 더 마음에 안 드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 운동은 이제 pec deck fly죠. 예, 후면 운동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날은 50kg, 60kg, 70kg, 80, 75kg 이렇게 진행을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예, 15개 내지 20개로 진행을 했는데, 지금 보면 제가 승모근이 너무 발달이 돼 있다 보니까, 옛날에 역도를 해서 승모근이 너무 발달을 해 있다 보니까 승모근을 너무 사용을 많이 해요. 그리고 너무 강하다 보니까 이게 자꾸 올라가거든요. 이제 최대한 이거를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는 살짝 내려주고, 네, 이제 운동을 할 때 진행을 해주는 편이 가장 좋은데, 저는 지금 보면 이제 할 때 승모근이 일단은 이미 올라가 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안 돼요. 예, 최대한 후면에는 힘이 들어가고 있지만, 예, 이제 승모근으로 조금 많이 뺏기는 현상이 발생을 하죠. 저렇게. 네, 그래서 최대한 이제 승모근을 밑으로 찍어 눌러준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후면에 강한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예. 너무 너무 서 있네. 예. 이렇게, 예.
마음에 안 드네. 그리고 다음 운동이 이제 또 전면으로 넘어가서 이제 그 이제 케이블, 예, 케이블 해가지고 이제 언더로 해서 이제 프론트 레이즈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요거는 20kg, 40kg, 60kg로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많이 많이 하진 않았고 이제 한 12개 내지 15개 정도 이렇게 진행을 했거든요. 예, 지금 보면은 내려가서 요거 같은 경우에 꿀팁은 올리면서 몸쪽으로 당기는, 이렇게 여기서 보면 올리면서 몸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것보다는 올리면서 이렇게 앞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하면 굉장히 전면에 극강의 펌핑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이게 대부분 보면 승모근이 이렇게 뒤로 접으면서 이렇게 올리거든요. 이렇게 올리는 것보다는 자, 올라갈 때 이제 언더로 잡아서 올라갈 때 앞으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예, 멀리 내가 던진다는 느낌으로 중심도 손목에 주시면은 굉장히 전면에 극강으로 이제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저기 지금 보면은 예, 지금 제가 자세 잡는다고 자꾸 왔다 갔다 하는데, 하다가 자 도중에 이제 가동 범위를 되게 짧게 짧게 할 거예요. 예. 짧게 짧게. 예. 너무 길게 풀로 길게 하면은 고리감이 풀려버리기 때문에 조금 더 위로 잡은 상태에서 짧게 짧게 하면은 진짜 극강의 펌핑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운동 되게 좋아요. 요거는 조금 그래도 그나마 다른 운동보다는 그나마. 자, 그리고 이제 승모근, 이제 마지막으로 승모근 이제 운동을 제가 간단하게 좀 해줬는데, 이제 프리로 이제 스미스나 아니면 프리로 하려고 하다가 오늘은 이제 이렇게 이게 벤치프레스 이제 머신 쪽에 이제 벤치프레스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로 당기니까 느낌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진행을 이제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승모근 하실 때는 조금 이제 제가 이제 팁을 드리면 약간 팔꿈치를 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기면은 조금 더 이제 승모근이 더 많이 올라와요. 예, 거의 귀에 이게 그냥 팔을 쭉 핀 상태에서 당기면은 올라오는 게 조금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팔을 살짝 이제 팔꿈치를 살짝 당긴다는 느낌으로 올라오면은 거의 귀에 닿듯이 최대한 붙인다는 느낌으로 들면은 조금 더 가동 범위가 더 많이 써지니까 요거는 참고해서 한번 승모근 운동 하실 때 한번 운동을 해보세요. 그래서 지금 보면 제가 팔을 지금 이 각도에서는 좀 피는 걸로 보이네. 근데 이제 보면은 살짝 구부리면서 당겨요. 네, 저렇게. 근데 조금 더 올려야 되는데 많이 안 올리네요. 왜 gain을 안 올렸냐? 조금 더 올려봐. 더 올려봐. 아, 왜 이렇게 깔짝깔짝해? 씨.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깔짝깔짝 하는 사람이 아닌데 좀 깔짝깔짝 했네요 제가. 예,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더 올려야 되는데, 예, 이날은 한 20개씩 이렇게 반복한 것 같아요. 끝까지 꼽아놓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어깨 운동을 이제 마무리를 했어요. 예, 이렇게. 자, 이제 여러분 포징이 또 이제 지나칠 수 없죠, 포징. 예, 또 이제 이날은 그래도 펌핑은 되게 잘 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펌핑은 되게 극강으로 잘 이제 옆으로 잘 올라와가지고, 예, 아직 다이어트는 한참 해야 돼요. 아직 뺄 게 엄청 많고, 예, 그래도 펌핑은 조금 잘 된 것 같은데, 조금 더 잘 들고 조금 더 속도를 이제 제한을 잘 했으면은 어땠을까 좀 아쉬움이 있긴 있어요 지금. 예. 좀 잘 올라오긴 했는데 조금 더 올릴 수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제가 펌핑감을. 뒤에 백 포즈도 지금 살짝 살짝 한번 잡아보고 있죠. 하나도 안 빠졌죠. 더 빼야 돼요. 아직 한참 더 빼야 돼요. 혼자서 쇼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세 잡고 이런 걸 안 보셔도 됩니다. 운동하는 것만 보고 그런 것만 보시면 돼요. 전반적으로 마음에 안 드네요 지금 제 운동이. 자, 여러분 이제 어떻게 어깨 운동 리액션 재밌게 잘 보셨나요? 근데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저는 진짜 마음에 안 드는데 이제 조금 더 제가 기계적으로 조금 더 정확하게, 고립을 잘 지켜가면서 고중량을 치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좀 별로였네요. 제가 또 영상으로 그러니까 할 때는 그런 느낌이 안 드는데 또 영상으로 찍어보니까 또 달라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부족하지 않았나, 이번 어깨 운동은 제 마음에 너무 안 들어가지고, 다음에 혹시 또 찍을 기회가 생기고 제가 어깨 운동을 또 찍게 되면은 조금 더 기계적으로 정확하게 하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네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좀 오차가 많네요. 제가 지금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운동 방법만 보시고 루틴 같은 거는 한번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시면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 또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여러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항상 덩어리 갓대 이렇게 방송 시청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운동이.